막상 2세대가 출시되고 나서 보니까 1세대를 쓰시던 분들이 그럴 거예요. 굳이 2세대를 살 필요가 없는데? 그런 고객들이 있을 거라는 걸 애플이 본인들이 인정을 한 거죠. 아마 이거 2세대로는 안 넘어갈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IT'sABILITY 채널의 DS입니다. 오늘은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도 썼다시피 에어팟 2세대 무선 충전 버전에서 이 제품을 어떻게 1세대와 2세대를 구분해야 될지, 2세대가 지연 속도가 굉장히 1세대에 비해서 현저히 낮아져서 훨씬 더 좋은지, 이게 버전이 이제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무선 충전 버전과 유선 충전 버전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구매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일까, 이렇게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박싱부터 해보겠습니다. 얘는 따로 그게 없어요. 그 떼는 비닐이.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끊어줘야 됩니다. 약간 이게 옛날에는 되게 연한 회색이었는데 이건 되게 진한 검은색으로 바뀐 것 같아요. 사용설명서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본체가 들어있고 가운데에 점이 2세대 무선 충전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LED가 여기 있죠. 그리고 1세대 같은 경우는 열면 안쪽에 있고요. 그래서 뭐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걸로 구분해 볼 수 있겠지만은 일단 하나를 꺼내 볼게요. 이게 영상으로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쪽 헤드에 보시면은 안에 2세대 같은 경우에는 세 줄로 있고 가장 마지막 줄에 일련 번호가 적혀져 있습니다. 근데 이 일련 번호는 조금 특이한 게 이 케이스에 박혀있는 일련 번호와는 다른 일련 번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두 개가 다른 시리얼 넘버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1세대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본체에 시리얼 넘버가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A1523이라는 코드를 갖고 있고 2세대 같은 경우는 A2032 코드를 갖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똑같기 때문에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일단은 구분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큰 거는 1세대는 두 줄, 그리고 2세대는 세 줄, 일련 번호가 하나 더 들어갔다. 과연 음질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1세대와 2세대의 음질을 구분하는 일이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느낀 부분은 뭐였냐면은 1세대에 비해서 2세대가 조금 더 같은 음량일 때 좀 더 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최대 음량이 2세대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1세대보다. 음량이 커진 만큼 음질의 향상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서 생각했을 때는 음량이 조금 더 커지면서 음질이 조금 더 향상된 부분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느끼기에는 사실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도 음질 전문가는 아니니까 음질에 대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이 정도로만 이야기를 해보고, 제가 조금 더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영상 작업을 할 때는 싱크와 음성과 그 화면이 잘 맞아야 되잖아요. 과연 2세대는 얼마나 잘 됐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세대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2세대가 1세대에 비해서 연결 속도가 조금 더 향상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들을 체감하기에는 정말 짧은 찰나의 <laughs> 시간인지라 그냥 이렇게 몸으로 느낄 때 엄청 차이가 되게 빨라졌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이 파이널 컷 작업을 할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싱크는 맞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화면을 이렇게 select해서 넘기면서 할 때는 약간의 인터벌이 있어요. 살짝 멈췄다가 소리가 나는. 근데 싱크는 또 맞아요. 그 다음에 2세대를 껴보고 또 그 차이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똑같은 볼륨이었을 때에 비해서 훨씬 더 소리가 크게 들려요. 조금 더 이렇게 공간감이 있고 그리고 저음이 조금 더 강조됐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작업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거의 리얼 타임으로 불편함 없이 쓸 수 있어요. 1세대에 비해서 2세대가 확실히 latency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아이폰에서는 사실 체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작업용으로 생각하신다라고 할 때는 에어팟 2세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무선 충전 버전이 있고 에어팟 1세대처럼 이렇게 유선 충전 버전이 있어요. 둘 중에서 무엇을 사야 될까? 이 무선 충전 버전 같은 경우는 가격이 24만 9천 원이에요. 2세대 유선 충전 같은 경우는 19만 9천 원이고요. 5만 원의 가격 차이가 나는데 과연 그 5만 원의 가격 차이를 할 만한 가치가 있을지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이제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자, 무선 충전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다가 나중에는 이 램프가 꺼져요. 잠깐 들어왔다 꺼지더라고요. 계속 되는 건 아니고, 완충이 돼도 이제 뭐 초록불이 들어오거나 완충됐다라는 표시가 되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만 충전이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다 놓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 코일이 이 하판까지 있는 제품이어야 된다는 건데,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돼요. 그러니까 스탠드형 충전기에는 뭐 충전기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하단부에 코일이 이렇게 있는 충전기여야지만 이렇게 거치했을 때 충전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나와서 충전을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충전을 할 수는 없잖아요. 문제가 또 하나 또 있어요. 무선 충전기가 집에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아무리 해도 두 개. 두 개를 충전은 못해요. 얘 때문에 무선 충전기를 또 사야 된다 라는 경우가 생기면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거를 24만 9천 원 주고 사기에는 좀 아깝다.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시는 무선 충전기가 여러 개 있으시면 무선 충전 에어팟을 사셔도 편리하게 쓰실 수는 있겠죠. 유선 충전 에어팟으로도 충분히 얘가 뭐 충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집에 충전기 하나 있으면 사실 핸드폰 충전해야지 이걸 충전할 이게 우선은 아니잖아요. 조금 더 근본적으로 중고로운 평화나라에서는 1세대를 좀 저렴하게 많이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개인 판매자 분들이 음악 작업을 하거나 영상 작업을 하거나 요렇게 좀 전문적인 부분을 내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2세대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정말 2세대가 훨씬 지연 속도가 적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 그냥 나는 일반적으로 음악 듣고 영상 보고 이런 용도로만 사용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2세대 유선 충전 버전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저렴하게 중고로운 평화나라에서 1세대 새 제품이 엄청 깔려서 팔립니다. 그리고 오픈마켓에서도 아직도 1세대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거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1세대 에어팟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